자, 일단은 지수의 유형 일 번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삼십팔 번부터 보게 될 거고요. 어, 삼십팔 번 문제는 다음 중 옳은 것은? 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삼십팔 번. 자, 먼저 보기 일 번. 육십사의 세제곱근은 삼 루트 육십사 뿐이다. 자, 육십사의 세제곱근. 육십사의 세제곱근의 개수는 무조건 세 개가 주어져야 됩니다. 자, 삼 루트 육십사라는 거는 이거는 실수 한 개뿐이죠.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플러스 허수 두 개에 대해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얘 두 개가 안 보여요. 일 번은 틀렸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중에 실수는 마이너스 이가 존재를 하고 허수가 다른 두 개가 존재를 할 겁니다. 그러면 실수인 건 없다라고 주어졌으니까 얘하고 얘는 틀린 거죠. 그 다음에 삼 번. 팔의 네 제곱근 중에 팔의 네 제곱근. 자, 실수인 거는 사 루트 팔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루트 팔 이렇게 두 개가 주어지고 나머지 두 개는 허수입니다. 허수가 두 개가 주어지겠죠. 그러면 실수인 거는 얘 하나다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틀렸죠. 그 다음에 사 번 n이 홀수일 때, n이 홀수일 때 삼의 n제곱근이라고 주어졌어요. 이때 실수는 무조건 한 개다. 맞는 얘기입니다. 왜? 짝수 차항이 아니라 홀수 차항일 때는 실수가 무조건 한 개였어요. 그럼 짝수 차항일 때는 오 번 n이 짝수일 때 마이너스 사의 n제곱근, 이때는 실수가 두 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틀렸습니다. 왜? 실수가 두 개가 아니라 실수는 없다가 정상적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? 사 번이다. 이렇게 주어집니다. 삼십구 번은 하문제니까 넘어갈 거고요. 사십 번 중문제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중에 옳은 것을 고르세요. 기역 마이너스 삼십육의 네 제곱근은 없다. 맞는 말이죠. 없다. 왜냐면 이게 짝 마이너스니까 네, 그 다음에 짝수차 제곱근이니까 없다. 그 다음에 니은. 자, 얼마입니까?
루트 육십사라고 써 있어요. 이거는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. 루트 육십사는 팔입니다. 팔의 세제곱근 중 실수는 이 맞죠? 얘 맞는 표현입니다. 그 다음에 디귿 마이너스 백이십오의 세제곱근. 자, 홀수차 제곱근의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실수의 개수는 실수의 개수는 무조건 한 개입니다. 그 얘기는 허수는 두 개란 소리죠. 근데 여기서 허수인 건 한 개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도 틀렸어요. 자, 일단 요거랑 요거 두 개가 맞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리을 십육의 네 제곱근 중에 십육의 네 제곱근 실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. 맞죠? 왜냐면 이런 거 어떻게 푸냐면 네 제곱근을 구하려면 x 네 제곱은 십육이다 이렇게 해놓고 x 네 제곱 빼기 십육은 영. 그래서 x제곱 빼기 사, x제곱 플러스 사 해서 x 빼기 이, x 더하기 이 이거와 x제곱 플러스 사는 영 하고 주어질 건데, 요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요게 허수에 관련된 거 두 개를 이야기하겠죠. 그래서 기역, 니은, 그 다음에 리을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. 근데 항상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항상 옳은 거 마이너스 삼십육의 네 제곱근은 아, 실수란 표현이 빠졌네요. 실수란 표현이 빠졌네. 이거 틀렸습니다. 실수는 없는 거예요. 네 제곱근은 네 개가 존재를 합니다. 얘는 틀린 겁니다. 디귿, 리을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에 해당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중 문제에 해당합니다. 자, 삼 루트 사의 제곱근 중 얘의 제곱근 중 양수를 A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십육의 세제곱근이네요.
실수를 B라고 한대요. 실수를 B라고 하자. 이때 A 더하기 B의 값. 네? A 더하기 B는 하고 주어졌습니다. 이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자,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가 제곱, 왜냐면 양수니까 여기 앞에 플러스가 있겠죠. 얘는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처리가 될 거고 조금 더 처리를 해보자면 이렇게까지 변하겠네요. 왜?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얘랑 얘가 약분이 되면서 삼과 일 이렇게 주어지는 상황입니다. 그 다음 십육의 세제곱근 중에 실수는 당연히 이렇게 처리가 되겠고요. 얘는 이렇게 되겠고, 자, 여기가 세제곱근이니까 이렇게 빠집니다. 여기서 이의 세제곱과 이의 일 제곱 이렇게 되면서 얘가 이렇게 빠져나온 거예요. 그럼 이 두 개를 더해달래요. 그럼 결론적으로 A 더하기 B의 값은 얼마? 삼의 삼 루트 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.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주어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실수 전체의 부, 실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집합 에이비씨를 주어졌고요. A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이하고 삼 이렇게 주어졌고, B는 절대값 A를 원소로 갖고요. A는 원소 A는 집합 A에 속한 거. 그럼 얘는 결국에는 이하고 삼만 얘기하겠네요. 왜 절대값이 오게 되죠? 그 다음에 C는 X 바, X를 원소로 갖는다는 소리고, X는 B 루트 A. 이때 소문자 A는 집합 A에 속하고 소문자 B는 집합 B에 속한다 라고 이야기할 때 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실수 전체의 부분 집합이라고 문제에 주어졌습니다. 그럼 이때 제곱근 중에 실수값에 해당하는 것만 갖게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이와 삼이 있고요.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건 이와 삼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가 홀수값일 때는 여기 있는 전부가 부호에 상관없이 성립을 합니다. 즉 이거와 이쪽에 쓸게요. 이 네 가지 모두 성립을 한다는 얘기예요. 일단 네 개. 그 다음에 여기가 짝수 차인 이가 들어오면은 양수인 어, 이거 두 개밖에 성립을 안 하게 됩니다. 거듭제곱 중에 짝수가 되면은 음수값은 가질 수 없기 때문이에요. 그럼 총 몇 개입니까? 원소의 개수는 여섯 개에 해당하게 되겠네요. 맞죠? 주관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십삼 번은 상문제입니다. 실수 x, 그 다음에 자연수 n이에요. 실수 x와 자연수 n에 대하여 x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r, x, n 이라고 한대요. 이때 실수인 개수, x n제곱 중에 실수. 그러면은 일단은 총 네 개 값이 주어졌네요. r, 십과 십, 그 다음에 r, 루트 십과 오, 그 다음에 r, 마이너스 루트 십과 오, 그 다음 마지막으로 r, 마이너스 십과 십 이렇게 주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풀이를 해보자면, 요거부터 풀이를 해보자면 십에 십 제곱근 이 되는데 이때 실수는 몇 개요? 자, 짝수 제곱근은 무조건 두 개가 주어질 겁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루트 십의 오 제곱근, 얘가 홀수기 때문에 실수는 무조건 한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십의 오 제곱근, 그래서 얘도 실수는 한 개가 나올 거예요. 왜? 여기가 홀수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의 십 제곱근인데 여기가 짝수죠. 근데 여기가 음수야. 그럼 얘는 실수가 없습니다. 그럼 총 실수의 개수는 요것들을 더하는 거니까 어떻게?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네 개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. 그래서 사십삼 번의 정답은 얼마? 사 이렇게 주어졌어요. 자, 유형 일 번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